비닐이 허무하게 빠지기로 좀 소문난 카드. 제가 그냥 소문났다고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소문나진 않았지만 그냥 이렇게 하면 행? 이렇게 빠져버려요. <laughs> 너무 쉽게 빠지죠. 자, 이렇게 쉽게 빠지는 이런 이제 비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쉽게 또 이렇게 넣을 수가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카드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약간 이거는 이제 빼서 버려라 뭐 이런 맛이 좀 들어간 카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너무 철저하게 공기와 먼지, 수분을 막기 위해서 잘 만들어진 카드가 있어요. 그걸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다 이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엄청 정교하게 비닐이 되어 있다고요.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지지가 않아요, 비닐이. 이렇게 세게 해야지 좀 빠지는 편입니다. 밀착이 잘 돼 있어요, 이 판타지 덱이. 이거를 이렇게 넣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사실 이런 카드들이 굉장히 많죠. 넣을 수가 없는 카드들. 넣고는 싶은데 넣을 수는 없고 하다가 결국은 에라 모르겠다 하고 이제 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카드가 오래 쓰다 보면 이게 두꺼워집니다. 이 페이퍼가 좀 부풀어 올라요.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렇게 잘 들어가지 않는 이 비닐을 넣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카드 두 장 꺼내는 순간 여러분들 눈치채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아주 사랑하는 분이 저에게 이 아이디어를 알려줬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넣습니다. 하나의 틀이 만들어졌죠? 오, 정말 기발하지 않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카드를 이 틀 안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 카드 카드 사이에. 역시 이 특급 노하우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정도 들어가면 여러분 완벽하게 넣을 수가 있어요. 카드 두 장을 빼시고요. 자, 차분하게 비닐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얼마나 이게 대단한 아이디어고 판타지 덱이 비닐이 포장이 짝짝 붙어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빠진 비닐을 못 넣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카드를 두 장을 이용해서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카드는 공기와 수분, 그러니까 물기, 그리고 먼지 이런 이물질에 약해요. 그러니까 박스에 잘 보관하시고 뭐 프레스라든지 다양한 카드 액세서리 이용해서 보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방법이 유용하셨나요? 자, 이 방법보다 더 기발한 방법이 있다 하신 분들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